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나는 누구일까요? 사람이란 존재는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대답을 했죠. 그래서 인간, 즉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know thyself라고 했는데 이 세상에 많은 여러 가지 지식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지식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 인간이란 존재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지식의 가장 기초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렵습니다. 인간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누군가가 나에게 물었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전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인간이란 인간의 정의가 이렇게 나옵니다. 문자를, 첫 번째 조건을 보니까 문자를 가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이 세상에 숱한 동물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 중에 이렇게 기록할 수 있는 이런 문자를 가지고 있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란 무엇이냐? 문자를 가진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할 줄 알고 생각을 할 줄 안다는 것이죠. 물론 다른 동물들도 IQ가 80 정도 되는 동물들도 있다고 합니다. 똑똑한 그 짐승들, 동물들 가운데에 돼지도 있고 문어도 똑똑하다고 그러고, 그리고 돼지도 똑똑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IQ가 80 정도 되는 그런 이제 동물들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들도 사고할 줄은 압니다. 그러나 그들은 문자를 가지고 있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문자를 가지고 사고할 줄 알고 사회를 이루며 혼자 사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무리를 지어서 사는 그런 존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웹사이트라든지 여러 가지 책들을 보게 되면 인간에 대한 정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이다. 그래서 우리 로댕이 생각하는 그 인간 상을 이렇게 만들 정도로 인간은 깊이 사고할 줄 아는 그런 동물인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정의로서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학을 배우죠. 왜냐하면 인간이란 존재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고 무리를 지어서 가족을 이루고 또 직장을 잡고 국가를 이루고 동네를 이루고 하는 그런 공동체적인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예, 대부분이 아니죠. 모든 사람들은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나라를 이루게 되고, 나라에는 결국은 대통령을 비롯한 장관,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장관급이 있고 차관급이 있게 돼 있고, 조직에 가게 되면은 조직에서도 사장이 있게 돼 있고 또 이사진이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차장, 부장 등 이렇게 직급들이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이것을 볼 때 인간은 정치적 동물인 것은 사실인 듯합니다.
그런데 또 인간은 또 어떤 존재냐? 경제적 동물입니다. 자, 요즘 우리의 많은 그런 근심 걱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돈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좋은 집에서 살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월급을 받을 수 있을까? 등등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죠. 그래서 요즘 가장 많이 팔리는 책들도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그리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은 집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다일까요? 과연 인간은 생각하고 사회적 무리를 지어서 살고 정치를 하고 경제적 그런 동물에 불과한 것일까요? 여전히 인간이 누구인지 인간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는 시원한 그런 대답을 우리가 들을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듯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인간을 3분법에 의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일단 무엇보다도 먼저 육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흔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자연보호 헌장이나 여러 가지 그런 글귀를 보게 되면 인간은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 참 우리가 어머니의 어떻게 보면 자궁을 통해서 우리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죽었을 때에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굉장히 오래전에 할아버지 묘를 이제 옮길 때가 되어 가지고 할아버지 이제 묘지에 가서 할아버지 묘지를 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간 뚜껑을 열어봤더니 약간의 이빨, 그리고 머리에 있는 그 해골, 그리고 굵은 뼈 몇 가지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없는 먼지인 것을 이렇게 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죽게 되면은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이 흙을 성분을 조사를 해봤더니 96가지의 성분으로 이루어진 것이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칼슘도 있고 탄소도 있고 염소도 있고 불소 등등의 이런 이제 과학자들이 이 흙을 분석을 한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인간의 육체는 이 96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람은 흙에서 만들어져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인 것에 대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과학적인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살뼈, 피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몸무게를 빼기도 하고 또 뼈가 쑤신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수혈을 이렇게 많이 하게 될 경우에 우리가 어질어질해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이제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우리가 이제 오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이 세상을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소리가 들리면 듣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맛을 보기도 하고 촉감을 하기도 하고 냄새를 맡기도 합니다. 요즘 캘리포니아 지역에 산불이 크게 나가지고 이 냄새를 맡다 보니까 이 목이 따끔따끔하게 그런 이제 현상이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이렇게 사람이라는 것은 오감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앞에서도 우리가 이제 사전적인 의미를 보았는데 인간은 동물이라고 흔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동물이란 존재는 본능이 있습니다. 욕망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동물입니다. 그러나 이제 인간은 여기다가 이 본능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사고, 사회 속에서 또 정치적인 제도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러나 일단은 인간의 가장 기초적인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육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지탱하기 위해서 정말 먹어야 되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의 어떻게 보면은 이 육체, 동물, 이 육체인 나를 보게 되면은 우리는 먹어야 됩니다. 물 한 방울도 먹지 않으면은 한 일주일 정도 산다라고 그러죠. 물을 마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2, 3개월 정도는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음식을 보게 되면, 맛있는 음식을 보게 되면 먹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에 세 끼를 우리가 먹고 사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식욕은 항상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나면 밤이 되면 피곤하기 때문에 인간은 또 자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적인 이 욕구라는 것, 이 인간에게 이제 있는 것이죠. 동물들도 어떻게 보면은 자손을 낳고자 하는 그런 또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이 성욕, 특별히 이제 인간이라는 존재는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이 성욕이라는 것이 조금 다른 의미도 여러 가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동물들은 번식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성관계를 맺는 그런 존재이지만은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보면은 성욕구를 어떻게 보면 배출하기 위해서 또 성만족을 위해서 번식이 아닌 즐거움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성욕을 가진 이런 존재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일단은 첫 번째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동물인 것입니다. 나는 육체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이 육체가 없이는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이라는 존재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뭐 이런 걸 모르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간은 육체를 가진 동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은 동의하고 어떻게 보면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도 보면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3장 19절 말씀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든 사람이 죽게 되면은 땅에 묻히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고 혹은 수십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이렇게 지나게 되면은 그 어떤 흔적도 남지 않고 그냥 흙과 똑같은 존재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들도 아는 것이고 성경도 이 사건에 대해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육체로 지어진 존재다. 그래서 이 육체라는 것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가는 그런 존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신 그 안에 여러 가지 욕망들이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것이죠. 자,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많이 이렇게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혼을 가진 존재입니다. 혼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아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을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지식, 감정, 의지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공부를 합니다. 계속 배우게 됩니다. 짐승과 다른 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동물들과 똑같이 혹시 살았다라고 가정을 한다 할지라도 늑대는 여전히 늑대입니다. 그들의 문화는 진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혹시 옛날에, 먼 옛날에 지어져서 처음에 지어졌을 때는 동물과 같이 살았을지 모르겠지만은 언어를 가지게 되고 그 언어를 글로 표현하게 되고 글로서 더 많은 지식을 이제 쌓게 되면서 이런 이제 문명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짐승들은 여전히 짐승과 같이 살지만은 인간은 짐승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이렇게 집을 짓게 되고 컴퓨터를 만들고 자동차를 굴리고 비행기를 타는 그런 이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지식적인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등학교를 다니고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을 가고 거기다 더해서 석사과정을 공부하게 되고 박사과정을 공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뭔가 새로운 사실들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간은 또 어떤 존재일까요? 인간은 또 감정을 가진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술이 왜 발전을 하게 됩니까? 그래서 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 감정적인 요소들을 어떤 목소리로 또 혹은 악기로 이렇게 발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음악이라고 할 수 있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글로 쓰게 되는 것을 우리가 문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것을 그림으로 그리게 될 경우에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일종의 이제 예술이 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슬픈 것을 볼 때 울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쁜 것을 볼 때에 우리는 크게 웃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이렇게 감정을 가진 그런 존재인 것이죠. 자, 우리 인간은 또 의지가 있습니다. 자, 높은 에베레스트 산이 있습니다. 거기 올라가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고 거기를 올라가는 도중에 죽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어떤 한 가지의 목표를 정하게 되면은 그 목표를 위해서 자기의 발가락을 잇는 한이 있더라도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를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어떤 뜻을 가지게 되고 나름대로 자기의 계획을 가지게 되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 존재가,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인간이라는 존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고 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자, 이 사실에 대해서는 일반 학문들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를 위해서 우리가 의학이 발전되게 되어 있는 것이고, 우리 또 혼적인 요소, 마음의 어떤 질병을 또 고치기 위해서 심리학이라든지 정신의학이 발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인간의 정의의 전부의 다일까요? 이 이상의 다른 요소는 인간에게 없는 것일까요?
자, 그런데 성경은 여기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한 가지 사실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납득이 되는 말씀이기도 하고 안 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이것을 영어로 찾아봤더니 이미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그 이미지를 따라서 창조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 사는 동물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지어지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어진 존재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비록 동물이긴 하지만은 동물과는 다른 뭔가 고귀한 무엇인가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으신 무언가가 하나 더 있는 그런 고귀한 존재인 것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이 아까 육체와 혼적인 요소에 대해서는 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오직 성경만이 이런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어진 고귀한 존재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그 누구도 말하고 있지 않는 영혼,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 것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까도 읽었던 말씀인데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자, 흙으로 우리 어떻게 보면 머리도 만드시고 코도 만드시고 귀도 빚으시고 그리고 손가락, 발가락 등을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생기를 불어넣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코에다가, 인간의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랬더니 인간이 무엇이 되었냐? 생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해석할 수 있으면 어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굉장히 간단히 이야기해서 인간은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육체는 보입니다. 그래서 아름답다, 날씬하다 등등의 우리가 말을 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의 IQ, 이 정말 지식의 정도는 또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어떤 작품을 통해서, 어떤 기계를 통해서, 어떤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IQ가 높다 낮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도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영이라는 것은 영원한 것이요. 또 정말 그것으로 말미암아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은 결국은 인간은 영을 가졌기 때문에 인간은 영원한 존재인 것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이 있다는 사실을 갖다가 그러나 알기는 굉장히 힘든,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또 무형상, 무물질이기 때문에 냄새도 나지 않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기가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영혼을 가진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말씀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힘없게 되기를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해서 여기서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영과 혼과 몸이 있다라는 것이죠. 몸이라는 것은 육체요, 혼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떻게 보면 마음인 것이죠. 아까 말했던 지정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기에 더불어서 이 두 가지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이 있다. 영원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간 속에 이 보이지 않는 정말 나인 영혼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잠깐 여기서 정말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는데 사진만 일단 보고 밑에다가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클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영상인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는데 그 속에서 뭔가 흰 것이 빠져나오는 그런 것이 아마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게 되면 보시게 될 것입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정말 희귀한 필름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육체가 있고 육체에서 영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순간에 인간은 죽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이 내 안 속에 있었을 때 내가 살아있지만은 영이 육체를 떠나는 것을 성경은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찍힌 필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로 한번 보시기 이렇게 바랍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서 12장 7절 말씀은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흙은 땅으로 돌아간다는 이야기는 벌써 여러 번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과학적인 사실을 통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인간이 누구인가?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의미, 사회적인 의미, 또 정치적인 의미 등등으로 인간을 정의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육체적인 의미, 그리고 우리 혼적인 의미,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영혼을 가진 존재다. 그리고 그 영혼이 육체를 떠나는 것이 죽음이다. 그리고 그 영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 영은 결국은 어디론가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나는 누구일까요? 보이는 이 육체일까요? 육체는 길면 100년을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이라는 것도 정말 저도 요즘 뒤만 돌아서면 깜빡깜빡 하는데 정말 지식이라는 것도 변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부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변치 아니하고 영원히 내 속에서 잠재하고 있고 영생하는 참 나가 누구이냐? 그것은 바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우리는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우리 영혼이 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것이 바로 참나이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누구이신가요?
나는 누구일까요? 인간은 누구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잃어버린 하나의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인간은 모든 인간들이 망각하고 있던 사실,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부인하고 있던 사실, 바로 영혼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또 감사합니다.